샬롬! 시냇가에 나를 심다 시나심 챌린지 팔 일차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시편 백이십육, 백이십칠 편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편들은 구체적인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칠십 년간의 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마침내 고국으로 돌아온 백성들의 노래입니다. 상상만 하던 그 해방이 현실이 되었을 때의 벅찬 감격, 하지만 동시에 폐허가 된 현실을 마주한 막막함, 그 교차점에서 그들은 질문합니다. 어떻게 다시 세워가야 할까? 먼저 시편 백이십육 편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과거 벅찬 감격을 회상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꿈꾸는 것 같았다. 상상만 했던 해방이 현실이 되었을 때 그 기쁨은 감출 수 없는 웃음과 찬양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이방 민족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저들을 위해 정말 큰 일을 행하셨도다라고 인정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사 절에서 시의 분위기는 급격하게 전환이 됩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간구합니다. 이것은 현재의 기도입니다. 과거의 기쁨은 충만했지만 아직 현실은 불완전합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모든 사람들이 전부 돌아오지 않았고 돌아온 땅은 여전히 황폐합니다. 다시 일으켜 세우려고 하는데 대적들이 방해를 합니다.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하는 일은 결코 만만치 않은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서 시인은 바로 사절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남방 시내는 평소에는 바짝 마른 땅입니다. 하지만 비가 오면 갑자기 거대한 물줄기가 흘러서 넘치는 곳입니다. 이 기도는 바로 이 간절함입니다. 하나님, 메마른 우리 현실에 그때처럼 다시 한번 강력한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메마른 우리 현실 가운데 다시 한번 넘쳐 흐르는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그리고 이 간절한 기도는 오 절과 육 절에서 미래를 향한 확신으로 나아갑니다. 오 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영적인 원리입니다. 씨를 뿌리는 지금은 눈물이 나고 수고롭고 열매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는 반드시 풍성한 곡식단을 안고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강력한 믿음의 선포입니다. 바로 이어 나오는 시편 백이십칠 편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우리가 애써 집을 짓고 밤새워 성을 지킨다 할지라도 이 모든 수고의 배후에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지키심이 없다면 그 모든 것은 헛되다고 선언합니다. 이 절에서 이것을 시인은 우리의 일상으로 가져옵니다. 이 절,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아마도 우리 모든 현대인들이 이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일찍 일어나서 자기 개발을 하고 공부를 하고 운동을 합니다. 늦게까지 열심히 일하면서 수고의 떡을 먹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헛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어, 이것은 우리의 노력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다는 의미입니다. 수고는 하지만은 우리에게 하나님이라고 하는 반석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수고와 불안, 잠 못 이루는 밤이 결국 우리를 채우지 못하고 텅 빈 허무와 절망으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바로 그 뒤에 그러므로라는 아주 작은 접속사 하나로 놀라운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 절 하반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다시 한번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여러분, 이 말은 일의 순서를 바꾸라는 거예요. 너희의 수고와 노력으로 너의 인생을 증명하려고 애쓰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임을 우리에게 믿으라고 촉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입을 것을 우리에게 촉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심을 믿고 그분께 모든 결과와 염려를 맡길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잠을 누리게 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한 잠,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안식 위에서 행하는 우리의 수고는 더 이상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담는 거룩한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헛되도다와 하나님의 복 사이를 잇는 믿음의 다리인 것입니다. 이어 삼 절과 오 절은 그 안식의 열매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자녀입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여기에서 자녀는 말 그대로 이 땅 가운데 인생에게 주시는 자녀들입니다. 자녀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선물로 주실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의 가장 확실한 열매와 미래를 상징합니다. 우리에게는 자녀됨의 복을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만이 선물로 주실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의 열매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내가 밤새워 스펙을 쌓기 위해 억지로 얻어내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안식할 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기회의 문들, 내 힘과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맺어지는 아름다운 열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자녀됨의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증명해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화살은 우리의 헛됨으로 끝나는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밝음둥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눈물로 씨를 뿌리며 최선을 다해 수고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모든 결과를 주님께 맡기고 그분이 주시는 평안한 잠을 누려야 합니다. 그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고 오늘 밤 주님이 주시는 평안한 잠을 청해 봅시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우리의 삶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은 가장 건강하고 아름답게 세워져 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시나심 챌린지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 밝음둥이 화이팅!